이번에는 그 가수 이선희 씨 요즘 논란이 조금 많은데 이천이십삼 년에는 좀 운기가 어떤지 해서.
네. 네. 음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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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속을 알 수 없고요. 어, 겉으로 표현 잘 안, 아, 아, 안 하고요. 어, 이 사람이 그렇다기보다 뒤에서 조종하는 사람이 있는 것 같아요. 특히 뭘 내세우거나 뭐 자기 거에 대한 거에 대한 뭐 그, 그 뭐 관심이 별로 없거든요. 근데 주변에 있는 식구든 지인이든 간에 옆에서 뭔가 이 사람을 통해서 뭔가를 얻어내고 뭔가를 갖고 뭔가를 만들어내고 이런 게 조금 많은 것 같은 느낌이라, 내가 봤을 때는. 그러다 보니까 그게 이 사람이 지금 수가 언짢다 보니까 그게 자꾸 일이 엮이면서 이선희 씨가 욕을 먹고 말을 타고 시끄럽고 계속 지금 달리는 새라서 올해는 상반기 하반기 다 이 사람이 계속 욕을 많이 먹어야 되는 운이 들어와 있고, 그리고 조금 내가 봤을 적에는 뒤에서 그냥 왜 그런 거 있죠. 말없이 지켜보는 게 더 무서운 거. 알고 있으면서 그냥 묵인하고 있는 그런, 그런 거 있잖아요.
네.
그게 더 무서운 거죠. 알면서 보고, 보고 있는 거. 그러다 약간 좀 그런, 그런 거 아닌가 싶어요. 내가 봤을 때는.
운은 좀 어때요?
운은 뭐 지금 보나 안 보나, 점을 보나 안 보나 좋을 수가 없잖아 지금 운, 운이. 근데 올해하고 내년까지는 조금은 숙이고 들어가야 돼요.
조용히 하고 있어라.
그죠? 삼재풀이 해야 돼.
아, 그래요?
<laughs>